오늘도 한자로 기억력을 높여봐요. 시작 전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바로 시작합니다.
길에서 듣고 길에서 말한다는 뜻으로 길거리에 퍼져 돌아다니는 뜬 소문을 이르는 말. 도청도설. 물이 없으면 살 수 없는 물고기와 물의 관계라는 뜻으로 아주 친밀하여 떨어질 수 없는 사이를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수어지교. 정수리에 침을 놓는다는 뜻으로 따끔한 충고나 교훈을 이르는 말. 정문일침. 집안의 재산을 다 써 없애고 몸을 망침. 패가망신. 금으로 된 가지와 옥으로 된 잎이라는 뜻으로 임금의 가족을 높여 이르는 말. 금지옥엽. 누구를 원망하고 누구를 탓하겠냐는 뜻으로 남을 원망하거나 탓할 것이 없음을 이르는 말. 수원수구. 즐거운 일이 다하면 슬픈 일이 닥쳐온다는 뜻으로 세상 일은 순환되는 것임을 이르는 말. 흥진비례.
비단옷을 입고 고향에 돌아온다는 뜻으로 출세를 하여 고향에 돌아가거나 돌아옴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금이환양. 도둑이 도리어 매를 든다는 뜻으로 잘못한 사람이 아무 잘못도 없는 사람을 나무람을 이르는 말. 적반하장. 땅을 말아 일으킬 것 같은 기세로 다시 온다는 뜻으로 한 번 실패하였으나 힘을 회복하여 다시 쳐들어옴을 이르는 말. 권토중래. 죽은 사람에 대한 생각은 날이 갈수록 잊게 된다는 뜻으로 서로 멀리 떨어져 있으면 점점 사이가 멀어짐을 이르는 말. 거자일소. 산을 넘고 내를 건너 아주 멈. 붕정만리. 몹시 힘들고 어려우며 고생스러움. 갓난신고. 뒤얽혀 복잡하여진 사정. 우여곡절. 모래 위에 세운 누각이라는 뜻으로 기초가 튼튼하지 못하여 오래 견디지 못할 일이나 물건을 이르는 말.
사상누각. 일을 빨리 하려고 하면 도리어 이루지 못함. 욕속부달. 이리저리 마구 찌르고 부딪힘. 좌충우돌. 신을 신고 발바닥을 긁는다는 뜻으로 성에 차지 않거나 철저하지 못한 안타까움을 이르는 말. 격화소양. 이리저리 흩어지고 찢기어 갈피를 잡을 수 없음. 지리멸렬. 외물과 자아, 객관과 주관 또는 물질계와 정신계가 어울려 하나가 됨. 물아일체.